우리는 오늘 이 자리에서 권력이 언론에게 보내는 공공연한 비밀 지시문인 이른바 보도지침의 구체적 자료를 월간 독백의 특집포로 공개한다이 책을 읽은 국민들은 놀랄 것이고 당황할 것이고 분노할 것이다. 마찬가지로 이 책을 읽은 권력자들도 놀랄 것이고 당황할 것이고 분노할 것이다. 진실을 읽은 국민들은 진실을 감춘 권력자에 대해 분노할 것이고 진실에 읽은 권력자들은 진실을 밝힌 장본인들에게 분노할 것이다. 그리고 우리를 찾아내기 위해 모든 노력을 할 것이다. 우리가 공개한 보도지침을 은폐하기 위해 또 다른 보도지침이 내려지고 있습니다. 우리가 공개한 보도지침은 보도지침 때문에 보도되지 않고 있습니다. 대신에 우리에 대한 온갖 부작된 사실들이 보도되고 있습니다. 나는 국가의 안보를 위협하는 세력이 아닙니다. 사회주의자가 아닙니다. 국을 추종하는 세력도 아닙니다. 나는 대한민국을 사랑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대한민국을 사랑한다는 핑계로 자신들의 이익을 지키려고 하는 모든 세력들을 폭로하고자 합니다. 내가 반국가적이 아닙니다. 당신들 나를 반국가적이라고 몰아세우는 당신들이 반국가적입니다.